제백삼십팔 회 출제 예상 문제 철골 초고층 공사 PC 커튼월 공사입니다. 먼저 출제 예상 문제를 설명드리기 전에 기본적인 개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철골 공사는 곧 초고층 공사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철골, 초고층, PC 커튼월 공사 모두 다 요즘 가고자 하는 건설업의 방향, 트렌드, 네, 오에스씨 공법이라는 부분 기억을 좀 꼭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아직까지도 철근 콘크리트 공사 쪽에 출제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현장과 시공의 트렌드가 대형화, 복합화가 되면서 철골, 초고층, PC 커튼월 공사도 출제 비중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또 하나, 여러분들이 시공 쪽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해당되는 지금 철골 공사, 초고층 공사, PC 커튼월 공사는 경험을 하지 않은 또 우리 수험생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해당 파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해본 것처럼 네, 그런 어떤 지식의 체계들을 정리가 되도록 또 해당되는 기본적인 중요한 개념들 공부도 중요하고요. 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유튜브라든가 인터넷을 통한 관련 뭐 사진들, 뭐 시공 관련 영상들, 네, 이런 것들도 함께 시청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우선 철골 초고층 공사부터 출제 예상 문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에, 어찌됐든 지금 철골 공사 부분은 제백이십구 회부터 네, 지난 제백삼십칠 회까지 네, 꾸준하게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 분량으로 꾸준하게 지금 출제가 되고 있는 트렌드고요. 네, 제백삼십팔 회 시험도 네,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용접에 대한 문제, 각각의 어떤 용접에 대한 종류, 그리고 강의 때 제가 강조 드린 것처럼 현장과 공장에서 본용접에 가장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씨오투 반자동 용접 꼭 좀 더 중점을 두시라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지금쯤 비파괴 검사 관련된 시험 문제가 또 출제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동절기다 보니 제백삼십육 회 때 출제가 됐지만 또 마찬가지 예열에 대한 부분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쯤은 또 볼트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좀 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빈도는 좀 낮고 비중은 또 중요도는 약간은 떨어지지만 볼트 반입할 때 검사와 그 다음에 볼트 조인 검사, 그리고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티에스 볼트에 관한 내용들 꼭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골 용어 해서 지금 박스로 쳐놓은 것처럼 stiffener, back bar, scallop, lamella tearing, 그 다음에 metal touch, 티엠씨강, gouging, 그리고 철골, detailed shop drawing에 반영이 돼야 되는 trap, lug라는 소부재에 대한 각각의 부분들은 돌아가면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용어 쪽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해당 지금 박스로 해놓은 내용들은 모두 여러분들이 한 장짜리 모범 답안으로 좀 준비를 해 놓으시면서 서브 노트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에서 항상 돌아가며 두세 문제씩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래 수평 선 아래 부분들이 이제 초고층 공사 부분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초고층 공사가 백이십구 회 때부터 보면 네, 한 해 건너 한 해씩 출제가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제백삼십칠 회, 제백삼십육 회, 이 회 동안 지금 초고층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초고층 공사 쪽에서 지금 중요한 개념인 구조 시스템의 outrigger, belt truss, 네, 준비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논술적으로 복합적으로 좀 출제가 되는 너무나도 중요한 초고층 문제점에 column의 differential shortening, 그리고 공정관리 쪽 해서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코어 선행공법, 그리고 또 연돌 효과, 그 다음에 겨울철이기 때문에 또 화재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예상을 했을 때 층간 방화구획, 네, 이렇게 해서 철골과 초고층 공사 쪽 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PC 커튼월 공사 쪽이고요. 오른쪽 지금 백삼십오 회부터 칠 회 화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원본 파일을 좀 보시면, 네, 비슷한 지금 비중으로 PC 공사 쪽과 그 다음에 커튼월 공사 쪽에 문제가 좀 출제가 좀 되는 부분이고요. 우선은 PC 공사 쪽을 보면 백삼십칠 회, 백삼십육 회 기준해서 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네, 출제가 좀 됐고, 왼쪽 지금 예상 문제 쪽을 보시면 현재 또 우리가 트렌드가 오에스씨 공법에 최종적으로 이제 가야 되는 부분에서 modular 건축 쪽이 또 지금 활성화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공 쪽 트렌드를 반영해서 modular 건축 쪽 또 대비를 좀 하시자. 물론 이제 modular 건축 쪽은 백삼십삼 회 때 출제가 좀 됐고, 지금 한 백삼십삼 회 이후 한 사 회차가 되기 때문에 또 시기적으로도 또 출제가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가장 또 많이 사용되고 있는 특히 공동주택 지하주차장 슬랍으로 적용이 되는 half PC, 그리고 half 피씨의 또 중요한 개념은 어, 우리가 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철근 트러스, 덱 플레이트와 또 유사한 부분들 기억을 해서 대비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C 쪽에 또 논술적으로 출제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실질적인 물류센터라든가 all PC 쪽을 좀 봤을 때 시공할 때 그 다음에 가조립 상태에서 붕괴, 뭐 도개라든가 또 근로자의 뭐 추락사고뿐만 아닌 에, 중대재해들이 발생할 수 있는 상당한 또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실질적인 PC 공사 시공 기준을 통한 단계 단계별로 안전관리를 위한 시공관리 방안이 무엇이냐. 예, 물론 이제 동영상이든 직강이든 본강의를 통해서 제가 현장 실제 시공적인 내용으로 네, 패널 전부터 핵심 개념들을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좀 대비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커튼월 공사입니다. 마찬가지 PC 공사와 출제 경향 트렌드는 비슷하고요. 그런데 지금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제 백삼십칠 회 때는 또 커튼월 공사 쪽에 한 문제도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튼월 쪽에 이제 설치 공법 쪽, 네, 스틱 타입이냐 유니트 타입이냐 해서 관련되는 개념들을 좀 비교하시고, 또 오에스씨 공법이라는 부분에 또 에, 개념으로 접근했을 때 항상 서술을 하실 땐 유니트 타입으로, 유니트 시스템으로 시공을 하자는 것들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커튼월의 중요한 조인트, 누수, 예, 그리고 또 지금쯤 지금 실란트에 대한 문제가 또 한번 출제가 될, 네, 예정으로 보입니다. 예, 백이십구 회 때 실링 관련된 문제 출제가 되고 지금 또 한동안 출제가 좀 안 됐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fastener는 백삼십사 회 때 출제가 돼서 지금 백삼십사 회 이후 한 네 번째 시험이기 때문에 fastener, 그리고 커튼월의 또 전통적인 중요한 시험인 mock-up 테스트는 지금 백삼십육 회 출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mock-up 테스트 외에 현장 실시공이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시공이 됐을 때 현장에서 실시하는 필드 테스트, 그리고 mock-up 테스트와 필드 테스트와 또 유사하지만 기본적인 접근과 개념이 틀린 초고층의 구조 설계를 하기 위한, 에, 건물 외부에 포인트별로 걸리는 풍력에 대한 데이터를 얻기 위한 풍동 실험이라는 부분도 함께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철골, 초고층, PC, 커튼월 공사 제백삼십팔 회 출제 예상 문제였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는 마지막 영상이고요. 마감공사 총론 쪽 영상도 빠른 시일 내에 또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